냥. 맞아. 이거 어디까지 봤지? 나나링 마우스패드 보고 만들었다? 야! 야, 이 개놈의 새끼야! 이거 밖에 하지 마! 이거 딱 봐도 그 영상이잖아! 이거 딱 봐도 이 친구가 이렇게 될 수 있을까요? 음, 음, 그건, 그건 그 영상이잖아! 못 믿냐고? 어? 아, 그런 영상 아니야? 내가 너무, 내가 너무 선입견으로 생각했...
나나링이 쭉쭉빵빵 해질 수 있을까요?
<laughs> 늦었습니다 지금.
야!
어, 제가 당황스러워.
아니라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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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진짜, 아니라며! 뒤에도 다 똑같은 거야?
<laughs>
안 돼요.
진, 진, 진심으로요? 뭐라고요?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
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조금이나마 희망은 있지 않을까요?
맞아, 혹시 모르긴 해.
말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마시고요.
<laughs>
<laughs>
제가 존경하는 분이시긴 한데.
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. 사람은 좋지 않, 좋은 사람 아니에요? 훌륭하죠. 아주 훌륭하죠.
아, 너무 크게 웃으시는 거 아니에요?
웃기지 마세요.
예? 뭐라고요? 아, 웃기지 마세요. 어.
아, 괜히 눌러봤어. 괜히 눌러봤어. 괜히 눌러봤어. 음.
납작 납작 납작가슴 당신은 평평해요. 납작 납작 납작가슴 당신은 납작한 가슴.